밝은 보름달처럼 환하게 웃음이 번지는 추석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명절만큼 소중한 시간이 없듯이 든든한 보장은 삶의 큰 안심이 되죠. 특히 케이비라이프는 업계 최강이라 불리는 납입 면제 제도를 갖추고 있는데요. 암, 뇌, 심장 장애가 발생했을 때 보험료가 전액 면제되고 간병인과 요양병원 보장까지 함께 제공됩니다. 그 비밀을 지금 확인해 보시죠.
간병인 이십만 원, 요양병원 칠만 원 들어가는 회사가 케이비라이프인데, 케이비라이프는 건강만 하시다면은 완전 장땡입니다. 왜냐하면 납입 면제가 최강이기 때문입니다. 암, 뇌혈관, 허혈성 오십 퍼센트 장애 납면이 들어가요. 간병인 이십에 요양병원에서 간병인 칠만 원에 이게 여러분 정말 싸요. 삼 대 질병 오십 퍼센트 장애 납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예, 납면이 너무너무 좋아진 회사가 케이비라이프인데, 그래서 간병인, 요양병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케이비라이프가 최강이에요, 전체 회사 중에. 다만 계약 쏠림 현상이 있기 때문에 스콜링을 좀 맞춰야 돼요. 그래서 위험담보에 대해서 뭐 육만 원을 보험료를 맞춰주긴 좋아. 왜냐면 케이비라이프가 좋은 담보가 많아서 육만 원 맞추는 건 문제가 안 되고, 설사 너무 나이가 젊으면 다른 거 특약 넣어가지고 삼만 원에 할 수도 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